안녕하세요, A팀입니다. 요즘에도 빈번하게 개인 지갑이 해킹당해서 큰 돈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인터넷에서 서핑하다가 악성 코드가 깔리기도 하고 웹하드에 코드 시드 구문 넣어놨는데 비밀번호가 유출돼서 지갑이 통째로 잃어버리기도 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하면 안전한 코인 생활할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익명의 링크나 프로그램 설치를 멈춰야 합니다. 휴대폰으로 오는 스팸 문자들 그리고 이메일로 오는 이벤트 당첨 링크들 또한 함부로 누르면 안 됩니다. 특히 crypto 쪽에서는 airdrop 준다고 유혹해서 지갑 연결하게끔 유도 많이 하는데 그때 상당히 지갑 탈취를 많이 당합니다. 두 번째는 사용 중인 지갑에 고가의 암호화폐나 NFT가 입금됐을 때 손대지 말아야 합니다. 거래할 때 contract 승인을 해줘야 되는데 scam 거래할 때 지갑 권한을 뺏기기도 합니다. 권한이 뺏겼다는 걸 비유하자면 은행 금고 마스터키를 도둑한테 직접 주는 것과 같은 겁니다. 그냥 다 가져가세요 하는 거죠. 세 번째입니다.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서 하드웨어 월렛을 사용해야 합니다. 하드웨어 월렛은 외부에서 직접 거래 승인을 눌러줘야만 코인이 전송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암호화폐 하드웨어 월렛 중 한 가지인 원키 프로 제품 소개드리겠습니다. 예전에 원키 클래식을 리뷰했었는데 그때보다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됐더라고요. 다른 점 몇 가지 체크해 볼게요. 첫 번째, 넓어진 화면입니다. 디지털 화면 채택으로 액정 크기가 커졌고 카드와 크기가 유사합니다. 그리고 손에 쥐면 쏙 들어와서 그립감도 괜찮고 화면 터치감도 좋은 편입니다. 두 번째는 충전 단자 포트 변경입니다. 이전에는 5핀 포트여서 충전할 때마다 선 찾으러 가기 번거로웠는데 이번에 C타입으로 바뀌면서 충전하기 참 좋아졌습니다. 세 번째는 한글화입니다. 하드웨어 월렛 대부분이 해외 제품들인데 한글화가 안 된 경우가 많습니다. 원키 프로 경우는 앱뿐만 아니라 모든 인터페이스가 완벽하게 패치돼서 사용하기가 편리합니다. 네 번째는 편리한 펌웨어 업데이트 방식입니다. 다른 제품들은 직접 폰하고 연결해서 사용해야 하는데 원키 프로는 블루투스 기능으로 펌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했습니다. 아마 직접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업데이트 안 하면 보안 문제 생길까봐 찝찝하고 하려고 하면 연결하는 게 귀찮고, 그래서 블루투스 기능이 지원되는 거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. 원키 프로는 278달러, 클래식은 99달러입니다. 한글화된 기기를 선호한다면 프로 제품을, 심플하고 가벼운 걸 선호한다면 클래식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앞으로 하드웨어 월렛 뭐 사야 되냐고 물어보면 원키월렛 한번 알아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모쪼록 요즘처럼 장이 좋을 때 돈 많이 버셔서 구독자분들 모두 하드웨어 월렛에 돈 꽉꽉 넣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시청 감사합니다.